솔직히 저야 지금 뭐 어려서 그때 상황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을 들어보면 저희 아버님이 양자를 갔습니다. 대가 끊겨서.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재판에 진행 중인 우리 할아버님 강천상 할아버님이신데 형무소 끌려가시고 그 다음에 동생분이랑 우리 증조 할아버지죠. 같이 끌려가서 학교 운동장에서 총살을 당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도 우리 증조 할아버지 끌려가신 게 지금 막내 아들이죠. 막내 아들을 끌고 가니까 왜 끌고 가냐 그렇게 항의를 하니까 같이 끌고 가서 학교 운동장에서 다 총살 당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희 집만이 아니고 이렇게 대가 끊겨서 우리가 양자로 간 게 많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 그 혼자 증조 할머니나 할머니 같은 경우 그 젊은 나이에 평생을 혼자 힘들게 이게 사셨다고 생각하면 솔직히 지금 뭐 겪어보진 않았지만 또 얼마나 힘들었을까. 저희한테 내색도 못하고 그 연좌제 때문에 예전에 분들은 뭐 연좌제 그것 때문에 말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. 또 얘기하면 이 폭도들 폭도들 하면서 마을에서도 그렇게 했다고 얘기 들었고 정말 힘들게 사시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이라도 이 무죄 판결 받아서 명예 회복을 꼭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